팔꿈치 펴고 안 뛰어도 돼, 안 뛰어도 돼, 안 뛰어도 돼, 안 뛰어도 돼. 탄력 붙이려고 억지로 뛴다고. 안 뛰어도 된다고. 여기에서 여기에서 다리로만 탄력을 만들고 툭, 툭, 툭. 또 여기서 하다가 탄력을 만들려고 이렇게 뛴다고. 안 뛰어도 된다고. 이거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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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이거밖에 없어. 이거밖에. 이거밖에. 우리 손 웃긴 게 아니라 이거밖에 없다고. 이거. 네. 자, 십 초 시작! 자, 때려놓고 안 맞으면 들어가 있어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히네. F. 브레이크만 일단 그러고 있으면 누가. 자, 천천히. 자, 지속적으로 내셔야 돼요. 그렇지. 그러면서 하라고 쌓이는 거야. 그렇지. 다리 너무 많이 안 돌려도 돼. 다리 너무 많이 안 돌려. 억지로 돌리라는 게 아니라 시선 따라가면 돼. 이게 갑자기 봤을 때 자기가 돌아간다고. 떠들이를 돌리는 게 아니라. 아, 돌아가면 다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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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무 똥이냐?
자, 한 번 더 남았어요.
김종호 아니야? 김종호 아니야?
일단 이거 끝나고 나서 다시 또 도전해보세요. 일단. 네. 한 번에 너무 이시면 탈락. 한 번에 너무 이시면 탈락. 너무 못하다. 자, 준비. 자, 자, 빠르게 십 초 시작. 자, 사 라운드째입니다. 연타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지, 그렇지. 힘을 주지 말고 그냥 톡톡톡톡. 자, 천천히. 천천히. 자, 십 초 시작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거리를 느껴봐, 거리를. 여기서 내가 손을 했을 때 봐봐. 이렇게 왔을 때 얘도 이게 이거 시간 되는 거지. 그 효율이 없잖아. 자, 딱 했어 봐. 오해가 와, 와. 내가 한 번만 빠져도.